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솔 엄마표 한글 일 권을 소개하겠습니다. 한솔스쿨에서 나온 책이고요. 값은 칠천 원입니다. 네, 먼저 일 권은 낱말 읽기 과정에 해당하고 나중에 이 권, 삼 권, 사 권은 한 글자 읽기 과정, 오 권, 육 권은 받침 글자 읽기 과정, 단문 읽기 과정, 동화 읽기 과정, 이렇게 낱말부터 한 글자씩 받침 글자로 단문, 동화 읽기 이렇게 단계별로 진행이 되고 일 권에 일부터 육 단계까지, 이 권에 십이 단계까지, 삼 권에 십팔, 사 권에 이십사, 오 권에 삼십, 육 권에는 여덟 단계로 이렇게 총 삼십팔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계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도 똑같은 게 써있고, 여기 살펴보면 유아에게 맞는 한글 학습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초등용 학습법은 가나 다부터 가르치는 것이고, 여기에 유아를 위한 한글 학습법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 아이가 큰 아이는 가나 다 이렇게 배웠는데, 둘째는 일곱 살이 됐는데도 별로 글자에 관심이 없어서 제가 이걸 사봤어요. 글자에 관심이 별로 없고 평범한 유아들에게는 먼저 글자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단어부터, 강아지 이렇게 단어부터 친숙한 단어를 먼저 익히도록 하고, 나중에 강, 아, 지 글자를 알게 되면 또 기역, 아, 이응, 이응, 아, 지읒, 이 이거를 나중에 알게 된다는 이 학습법을 설명했는데, 우리 아이도 이렇게 하면은 좀 한글을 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여기 보시면 유학 한글 학습의 명가 한솔이 만들었습니다. 신기한 한글나라. 만 사 세 이상 유아라면 쉽게 한글을 뗄 수 있습니다. 엄마가 활용하기 쉽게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써있고, 자, 이 책의 구성, 활용 방법이 여기 써 있습니다. 이야기를 읽고 떠올려요. 놀이로 깨우쳐요. 놀이로 기억해요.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이야기를 떠올리는 스티커, 놀이로 깨우쳐요. 이런 카드 게임, 놀이로 기억해요. 또 스티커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 자, 먼저 엄마가 읽어보세요 하고 큐알코드가 각 장마다 붙어 있는데 그 큐알코드를 보면 이야기와 놀이, 수업 동영상을 미리 보면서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읽어주면서 시작하세요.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대화하세요. 여러 가지 놀이를 하며 익히게 해주세요. 되어 있는데 빨리 한번 살펴볼까요? 일 단계에도 이야기와 놀이교구 다지기 놀이, 이 단계도 이야기와 놀이교구 다지기 놀이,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짜잔! 일 단계를 먼저 살펴보면 여기서는 동물과 음식이 나옵니다 하고 이렇게 뭘 배울지 써 있고요. 큐알코드가 여기 있죠? 이거를 엄마가 한번 미리 파악할 때도 좋고 이야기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숲속의 생일잔치, 어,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읽어주고 나면 이게 아주 짧기 때문에 금방 읽겠죠? 여기에 이야기를 떠올려요. 오, 바구니 속에 어떤 음식이 들어있었지? 맞아, 우유! 하얗고 고소한 우유가 있었지? 우유를 찾아서 그림 옆에 붙여볼까? 뭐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하나씩 아이가 붙이도록 해줍니다. 오, 오리도 있구나. 이렇게 여기 그림이 다 있어서 아주 쉽게 붙이면서 재미있어 해요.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자, 여기에 카드 게임이 나옵니다. 낱말아 사라져라 뚝딱. 여기마다 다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으니까 참고하셔도 되고요. 낱말아 사라져라 뚝딱 이 게임은요, 여기 있는 카드를 이용하는 건데 제가 잘라서 지금 저기 붙여놨는데 어디 붙여놨는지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고 이 단계에 있는 카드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이런 뭐 딸기, 포도, 사과, 바나나, 수박 이거 다 잘랐으면 다섯 가지를 놓고 어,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뭐예요? 사과. 오, 사과. 그래. 사과를 딱 뒤집어보면 짜잔! 사과가 없어지고 사과라는 글자만 남았어요. 또 포도도 뒤집고 뭐 이렇게 해서 그럼 또 다 뒤집혀 있을 때는 어, 그럼 이 중에서 바나나는 뭘까? 노란 걸 생각하다 보면 바나나를 금방 집을 수 있어요. 빨간 사과도 집을 수 있고 이렇게 색깔별로 아이들이 이렇게 집으면서 놀아보는 거예요. 아, 잘 놀았다. 그러면 잘 놀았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놀이로 기억해요. 이렇게 스티커 놀이를 하는 거예요. 어, 이 그림 좀 봐. 동물들이 음식을 가지고 소풍을 왔네. 어떤 동물들이 왔지? 음, 이 중에 깡총깡총 뛰는 동물은 누구지? 토끼요. 토끼는 음, 무슨 색깔이지? 분홍색이요. 그러면 이 중에 분홍 스티커를 붙여줄까? 해서 분홍색 토끼라는 글자를 찾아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스티커가 색깔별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거 중에 토끼를 찾아서 붙였으면 어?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까만 글자들 중에도 토끼가 있어. 한번 찾아볼까 하면 이 아이들이 비슷한 글자를 이렇게 찾아서 붙이면서 이 글자를 하나씩 익히게 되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은 다섯 글자니까 아이스크림을 금방 찾아서 또 붙이고, 오리는 어, 오리는 어, 여기 있는 부리 색깔이랑 비슷하네. 오리. 그러면 오리랑 똑같은 또 까만 글자를 찾아볼까? 오리. 우유는 이런 색깔이 들어있네. 우유. 까만 글자도 찾아볼까? 우유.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색깔 글자와 먹 글자를 매칭을 시키면서 글자를 익히게 됩니다. 완벽하게 익히진 않더라도 여기서는 관심을 끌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단계에서도 열 가지 글자를 배우고, 삼 단계에서도 열 가지 글자를 배우고, 사 단계에서도 열 가지 글자를 배우고, 오 단계에서도 열 가지 글자를 배우고, 아, 맞다. 이 카드는요, 이런 카드는 다 쓰고 나면 버리는 게 아니라 집안 곳곳에 자, 아이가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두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다니면서 읽어볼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끝나고도 또 열 가지 글자를 배우고, 어, 다 배웠네요. 여기에는 다 이렇게 예쁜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아이가 어리니까 이렇게 스티커 붙이면서 맞춰보면서 하는 활동만 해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제까지 왜 안 해줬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